출애굽기 30장 너는 분양할 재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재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숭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태를 둘을 지며 금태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맺은 채를 꿰 것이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제단을 증거계 윅 속재소 맞은편, 곧 증거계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둬라. 그 속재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둥불을 손질할 때에 살을 찌며, 또 저녁 때 둥불을 켤 때에 살을 찌니, 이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꿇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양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재를 드리지 말며, 전지의 수를 붓지 말며. 아론이 1년에 한 번씩 이 향단 뿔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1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20개 라라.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스무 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 부자라고 반세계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봉사했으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노수로 만들고 그 받침도 노수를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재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속재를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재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배 화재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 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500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625 20 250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253 세겔과 계피 500 세겔을 성수의 세계로 하고, 갈람 기름한 횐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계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양단과및번제단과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유니 사람의 몸에 붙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붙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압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들을 향을 만들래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향 얼마를 곱게 찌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계 앞에 두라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출애굽기 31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부살레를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노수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 단지파 아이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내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곧 회막과 증거계와 그 위에 속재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숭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양단과 번제단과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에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물은 내가 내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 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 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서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